안녕하세요, 진하늘입니다. 오늘 게임은 생존 도시 건설 게임의 한 획을 그은 프로스트펑크의 후속작 프로스트펑크2입니다. 원래 21일에 출시되는데 디럭스 에디션을 사서 3일 전부터 먼저 해봤습니다. 가격은 일반판은 47,000원이고 디럭스 에디션은 80,480원이네요. 디럭스는 이후에 출시될 DLC 3개를 준다고 하니까 출시 3일 전 플레이 빼고 생각해도 나쁘지 않아 보이네요. 장르는 1편이랑 비슷하게 생존 도시건설 게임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세부적인 내용은 많이 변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게임 보면서 얘기해봅시다. 우선 이게 시나리오인데 전부 이어집니다. 한마디로 3장에서 게임 오버가 됐는데 저장을 안 했다거나 다시 하고 싶다 하면 서막부터 다시 해야 되는 겁니다. 저는 빨리 깨고 무한모드 하고 싶어서 난이도를 가장 낮은 걸로 해서 깼는데 그래도 몇 번 game over 당했고 그래서 다 깨는데 한 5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이게 튜토리얼의 역할도 같이 하다 보니까 낮은 난이도로라도 한 번씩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장으로 넘어갈 때마다 한 번씩 저장 데이터를 만들어 놔서 망하더라도 거기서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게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실 1편을 해보신 분들이 느끼기에는 완전 다른 게임이라고 느껴질 정도로 많은 게 변했습니다. 그래서 일일이 얘기하긴 힘들 것 같고 큰 부분이나 중요한 것들 위주로 얘기해보면 일단 가장 큰 건 인구수 단위가 커졌다는 거죠. 1편은 몇십에서 많아야 몇백 수준이었는데 2는 기본 몇천에서 만도 넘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노동자들을 배치하는 것도 원래 한 명씩 왔다 갔다 하던 게 퍼센트로 조절되고요. 다만 이 부분은 시각적으로 보기에 또 느끼기에 크게 변한 것처럼 느껴지지만 실제 게임하는 데 있어서는 그냥 단위가 달라진 거지 별로 큰 차이는 없습니다. 마치 1,000원과 1달러가 숫자로 치면 크게 차이 나지만 가치는 비슷한 그런 느낌입니다. 다만 1편에서는 노동자들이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확대해서 볼 수 있었는데 그런 게 없는 게 좀 아쉽긴 하네요. 제일 체감이 되고 게임 플레이에 큰 변화를 가져온 건 건물 짓는 방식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우선 쉐빙을 해서 건물 지을 땅을 만들어야 됩니다. 농사 짓는 게임에서 맨 땅을 괭이로 갈아서 씨앗을 심을 수 있는 밭으로 바꾸는 거랑 비슷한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는 건물을 하나하나 짓는 게 아니라 구역을 지정해 주는 겁니다. 이건 시티즈 스카이라인이 생각나는 방식이네요. 건물 짓는 것도 있기는 한데 그건 이미 지정된 구역을 업그레이드하는 느낌? 애드온을 붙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1편과는 다른 게임처럼 느껴지는 가장 큰 부분입니다. 1편은 온도 때문에 건물 하나하나 범위 안에 들어오는지 신경 써서 심시티하고 그랬죠. 근데 2는 그렇게까지 심시티를 빡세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온도가 적용되는 방식도 좀 달라져서 굳이 발전기 옆에 최대한 낑겨 넣는 식으로 안 해도 됩니다. 초반에도요. 이제는 온도가 아니라 열기가 자원처럼 취급돼서 그 열기를 필요량만큼 생산하면 온도가 만족되는 식입니다. 그러니 구역을 늘리고 건물을 짓고 할 때마다 노동량뿐만 아니라 열기 필요량이나 기타 자원들의 소모량들도 늘어나니까 그걸 잘 계산해가면서 늘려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위원회 시스템 얘기를 빼놓을 수 없겠죠. 이런 식으로 세력이 나눠져 있고 투표를 해서 어떤 방향으로 갈 건지를 정합니다. 여기 보시면 협상이라고 있죠. 원하는 걸 들어주면 찬성표를 줍니다. 뇌물 같은 것도 있습니다. 내 맘대로 정하던 1편하고는 다르게 투표에서 반대가 뜨면 못하는 겁니다. 이제 도시를 여러 개 운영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전초기지를 직접 개발하고 운영할 수 있게 됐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물론 기존의 전초기지도 계속 있고요. 어쨌든 각 도시마다 얻을 수 있는 자원과 못 얻는 자원들이 나눠져 있어서 그 자원을 얻기 위해서는 그 도시를 개발하고 운영해서 본래 도시로 운송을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석유가 그렇습니다. 이게 처음 새로운 도시를 먹으면 완전 처음부터 다시 개발해야 되다 보니까 귀찮기도 하고 나중에 도시가 3개, 4개 늘어나면 관리가 빡세지기도 하고 이게 새로운 재미 요소긴 한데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긴 합니다. 특히 1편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요. 지금 얘기할 단점은 사실 단점이라기보다는 호불호가 갈릴 만한 요소다 라고 얘기하고 싶은데요. 1편을 좋아하셨던 분들 중에 2편이 별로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것 때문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것저것 너무 신경 써야 할 부분이 많아졌습니다. 우선 자원의 종류가 너무 많아졌고요. 그 자원들이 계속 고갈이 되고 필요량도 계속 늘어나고 기지도 여러 개 운영해야 되고 심지어는 세력들의 우호도도 신경을 써야 되죠. 위원회에서 투표하는 것도 처음에는 좀 재밌나 했는데 하다 보면 특별히 전략적인 요소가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냥 계속 같은 거 반복하는 귀찮은 일일 뿐입니다. 이걸 두고 난이도가 1편에 비해 높아졌다고 얘기하시기도 하던데 이건 난이도가 높아졌다기보다는 신경 쓸 게 많아져서 힘들어졌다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즉 1편의 생존 게임의 재미만을 원하시고 이런 건 귀찮은 요소일 뿐이라고 생각하신다면 단점으로 느껴지겠네요. 저는 프로스트펑크 1편이 더 유니크한 재미가 있다고 생각하긴 합니다. 처음 1편을 했을 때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계속 game over 되고 다시 시작하고 그러다 점점 더 오래 살아남게 되고 그 쾌감이 있죠. 거기다 처음 혹한이 몰려와서 발전기고 뭐고 다 소용없고 사람들은 떼죽음 당하고 그때의 무력감, 그리고 어찌어찌 살아남았을 때의 안도감.
첫 시나리오 깼을 때 그 뽕이 차오르는 느낌이 잊혀지지 않네요. 그런 쫄깃함이 프로스트펑크의 매력이었죠. 프로스트펑크2는 그런 하드코어한 부분은 확실히 약해졌습니다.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1편은 도시건설 게임의 탈을 쓴 생존 게임에 가까웠다면 2편은 좀 더 도시건설 게임 같아졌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재미가 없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전 재밌게 했어요. 결국은 제작사에서 좀 더 대중적인 선택을 했다라고 생각합니다. 마치 다크소울이 매니아들에게는 큰 지지를 받아도 대중적이진 못했는데 엘든링으로 대중성까지 잡은 그런 느낌이랄까요? 프로스트펑크 제작사인 11비트 스튜디오에서도 그런 걸 바란 게 아닐까 합니다. 저야 하드코어한 프로스트펑크 같은 것도 좋아하지만 시티즈 스카이라인 같은 위협 같은 게 없는 도시건설 게임들도 좋아합니다. 그래서 프로스트펑크2도 잘 만든 도시건설 게임이라고 생각하고 재밌게 했죠. 그리고 많은 게 달라지긴 했지만 추운 겨울이 지배하는 아포칼립스 세계를 잘 느낄 수 있는 분위기 자체는 이번 2편에서도 잘 느낄 수 있습니다. 혹한의 아포칼립스 세계의 분위기를 즐기는 도시건설 게임이 하고 싶으시다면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오랫동안 기다려온 프로스트펑크의 후속작 프로스트펑크2를 소개해봤는데요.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됐다면 좋겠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